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삶의 주관자 되신 그분 앞에 나의 무릎을 꿇어 경배하네.
나의 삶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나의 마음 평안해 구원의 반석이신 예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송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죽임당하신 어린 양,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죽임당하신 어린 양, 능력과 부와 지혜 힘과 존귀와 영광 찬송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합당하신 어린 양.
할렐루야! 찬양대교구의 유성은 목사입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야훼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오늘 저와 함께 나누실 말씀의 제목은 복 있는 사람입니다. 성경의 가장 긴 성경은 시편이죠. 시편은 백오십 편으로 돼 있는데 우리는 다윗이 시편을 다 썼다고 어, 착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다윗이 기록한 시는 칠십삼 편입니다. 칠십삼 개를 다윗이 지었고 또 아삽이라는 시인이 열두 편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고라의 자손들이 열 편, 그리고 솔로몬 두 개, 에단 하나, 헤만 하나, 모세 시편이 하나 해서 이렇게 다 합쳐보면 총 백 개가 됩니다. 그리고 오십 개, 시편 백오십 편 가운데 오십 편은 무명의 시인, 우리 찬양대원 여러분들 또 저 같은 그런 무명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삶을 노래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글을 남긴 무명의 시인들의 작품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의 이야기를 바로 들어가서 복 있는 사람에 대해서 시편 일 편은 뭐라고 말씀하고 계시나요? 먼저 복 있는 사람은 이런 걸 하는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복 있는 사람은 바로 이렇지 않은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이다 라고 세 가지를 얘기합니다. 먼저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악인들의 꾀는 무엇일까요? 성경이 말하는 악은 우리가 창세기에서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명을 어기고 선악과를 따먹으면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되고 하나님과 관계가 끊어진 것을 우리는 성경에서 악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바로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한다. 이 말은 무엇이냐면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아야 된다라는 말로 해석할 수 있겠죠. 하나님과 가까우려면 우리가 보통 신앙의 세 가지 중요한 일들이 있는데, 첫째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도 하고, 하나님과 늘 대화하는 기도를 통해서 가까워지고, 세 번째로 하나님을 칭찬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과 가까워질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평소에 이렇게 말씀과 멀어진다면 바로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일이 일어나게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하나님과의 대화, 바로 기도가 멈추어질 때, 기도가 줄어들 때 하나님과 관계는 멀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리의 본분인 하나님을 찬송하는 일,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멈춰주게 된다면 악인들의 꾀를 따르는 일이 되고 말 것입니다. 결국은 이 모든 세 가지는 다 예배와 관계된 일입니다. 우리는 영과 진리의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찬송하기 위해서 이 땅에 살아가고 있는 하나님의 귀한 자녀들이기 때문에 반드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 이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바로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렇다면 죄인이 되지 아니하며 이렇게 얘기하지 않고 죄인들의 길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죄인들의 길, 우리는 바로, 바로 우리 자신들의 실존적인 인간의 모습은 죄인입니다. 우리는 죄인이기를 거부, 아무리 거부해도 결국은 우리들은 죄인입니다. 그렇다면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해야 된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죄의 길을 우리는 가면서 늘 회개하며 다시 돌이키는 삶을 반복해서 살 수밖에 없는 존재이다. 그러나 조심해야 될 것이 있는데, 바로 우리들은 저 길로 가면 죄의 길로 들어선다는 것을 알면서도 감지하면서도 그 죄인들의 길에 서성이게 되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경우는 과거에 자기가 빠져있는 중독이라든가 또 어떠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어떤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 때문에 어, 어느 뭐 예를 들면 과거에 우리가 어, 술을 좋아했던 사람이었는데 예수님을 믿고 이제는 어, 술을 다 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다. 그러면 어, 이렇게 맥주집이 있으면 그 맥주집을 지나가면 안 되겠죠. 아무래도 유혹이 있으니까 그것을 피해서 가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이것이 적절한 예가 됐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다. 죄인들이 갈 만한 길 근처에 서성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우리들이 죄인들의 길에 선다. 이것은 저희들이 갖고 있는 아주 죄적인, 죄악적인 요소, 부정적인 요소, 다시 말해서 미움이나 시기나 용서하지 못하는 것, 이러한 것들을 떨치지 못하고 늘 그러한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것, 이러한 것도 또한 죄인들의 길에 서성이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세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은 바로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만한 자, 히브리어 원어를 보면 레침이라는 단어로 나옵니다. 이 단어를 정확히 있는 그대로 직역해 보면 바로 비웃다, 조롱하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함께 앉지 아니해야 된다. 이 얘기 뭐냐면 바로 비웃거나 조롱하는 무리들, 그러니까 부정적인 이야기들을 하는 무리들 근처에 같이 앉아서 이야기하지 말라, 이렇게 해석해도 될 것 같습니다. 특별히 우리는 여의도순복음교회 이영훈 목사님께서 늘 절대 긍정과 절대 감사의 고백으로 우리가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아무래도 부정적인 사람들 옆에 가면 부정적인 말을 듣게 되고 나도 함께 부정적인 말을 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습니다. 성경 오만한 자라는 것에서 나온 이 말씀처럼 우리는 바로 이 비웃는 것, 남들이 부정적인 말을 하는 그러한 자리에 앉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복 있는 자의 삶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복 있는 자는 이렇게 세 가지를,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해야 되는데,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될까요? 바로 시편 일 편 이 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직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복 있는 사람은 바로 이 두 가지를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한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늘 즐거워한다. 말씀을 듣는 걸 즐거워한다. 말씀을 읽는 걸 즐거워한다. 말씀을 쓰는 것을 즐거워한다. 이러한 말씀이겠죠. 하나님의 음성을 즐거워한다. 성경 말씀을 즐거워한다. 또 어떤 예배 모임에 가서 예배 집회나 예배에 가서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것, 또 강사의 말씀을 듣는 것, 또 유튜브나 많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성경 말씀을 듣는 것, 이것이 바로 야훼의 말씀을 즐거워하는 것이겠지요. 그리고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우리 교회에서는 늘 통독하는 것을 강조하고 여러 번 성경을 읽게 합니다. 저는 통독도 매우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이 있는데 바로 성경을 묵상하는 것입니다. 주야로 묵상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바로 성경 한 구절을 멈추고 그 부분을 깊이 있게 생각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려고 하는가, 오늘 나에게 주신 말씀이 무엇인가, 이 말씀에 깊이 들어가는 것입니다. 바로 제가 오늘 전하고 있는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시편 일 편에 일 편을 이렇게 읽는다면 그 부분을 자세히 한번 묵상해 보는 거죠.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는 것이 내 삶에 있어서는 무엇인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는 것이 내 삶에 있어서는 무엇인가를 천천히 그리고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음미해 보면서 생각해 보는 것. 이것이 바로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일입니다. 이렇게 해서 성경 시편 일 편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가운데 복 있는 사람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렇게 복 있는 사람에게는 어떤 복이 주어지는 것인가? 바로 삼 절부터 너무나 아름답고 귀하고 축복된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바로 그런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다. 그리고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게 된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찬양대교구 모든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이제 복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은 다 같이 함께 기도하는 시간, 특별히 통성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먼저 우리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그리고 또 코로나십구가 어서 빨리 물러나기 위해서, 또 예배 회복을 위해서, 또 우리 귀한 원로 목사님 건강 회복을 위해서, 당회장 목사님 성령 충만한 사역을 위해서, 우리 찬양대교구가 다시 한번 모여서 모든 찬양대원들이 모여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도록, 또 찬양팀들도 영과 진리의 찬양을 할 수 있도록 함께 주여 삼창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하나님의 말씀 시편 일 편에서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 복 있는 사람이라는 말씀을 나누었는데, 우리들은 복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는 귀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찬양 받으시고 우리의 찬양으로 모든 하나님의 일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찬양대가 뭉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게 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찬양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하고 우리 하나님 일 절까지 말씀을 하나님 말씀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는 귀한 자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찬양 받으시고 우리의 찬양으로 모든 이 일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찬양대가 뭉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찬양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 능력이
우리 귀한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성도님들 하나님 말씀하신
믿으오.
안전하게
주의 보혈
우리가 멀어지지 않는 귀한 자들이 될 수 있도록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영광 받으시고 주의 찬양 받으시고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다시 한번 찬양대가 뭉치게 하여 주시고 다시 한번 모여서 하나님을 높이게 하여 주시고 성령의 충만한 찬양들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보혈 능력이 있도다. 주의 피 믿으오.
마지막으로 제가 기도합니다.
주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온라인을 통하여서 찬양대교구에서 말씀을 전하며 함께 기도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않고 야훼 율법을 즐거워하고 야훼 율법을 묵상하는 자가 바로 복 있는 자라는 사실을 알게 되었사오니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늘 묵상하며 즐거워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예배를 사모하며 하나님과 멀어지는 길을 가지 않는 우리 귀한 찬양대교구 모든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먼저 영혼이 평안하게 하여 주시고 범사가 잘되게 하여 주시고 강건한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코로나십구 어려운 상황에도 늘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기도하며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과 더 가까워지는 귀한 모든 찬양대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찬양 팀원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렸사옵나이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